안녕하세요, 차홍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주제를 만나뵙게 되었는데요. 바로 엠비티아이에 어울리는 추천 헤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트로 한국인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유형이거든요. 아이에스티제이를 알아보려고 해요. 한국인 중에서 십사 퍼센트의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유형이라서 오늘 첫 번째로 알아볼 텐데요. I는 내향적인 성격, 그리고 S, 좀 감각적이고, 그리고 T, 사고력이 높고, J, 그리고 판단력이 더 우선시되는 유형인데요. 청렴 결백한 논리주의자입니다. 내가 엠비티아이가 어떤 유형인지 알면서도 자주 까먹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주 간단하게 summary를 해드리면, 현실 감각이 뛰어나고 말투도 직설적이라 가끔 딱딱하다는 소리를 듣는 분이래요. 내 얘기를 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남 얘기를 들어주기도 힘든 스타일이라고, 굉장히 매력적인 드라마 속 남자 주인공이 <laughs> 떠오르는 성격인 것 같은데, 한 번 맡은 일은 모두 책임을 다하고 신중하게 처리하는 편이라고 합니다. 즉흥적인 것을 싫어하고 계획 세우는 것을 잘한다고 하는데요. 저랑 좀 비슷하네요. 저도 계획 세우는 거 <laughs> 굉장히 좋아하는데, 앞뒤가 다른 사람, 약속을 어기는 사람을 매우 매우 싫어한다고 하네요. 또 단기간에 많은 걸 암기하는 걸 굉장히 잘한다고 하는데요. 어, 굉장히 부럽네요, 이런 부분은. 전통적인 가치관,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굉장히 중시하는, 어떻게 보면 좀 고정관념도 있을 수 있는 유형이라고 하는데요. 가장 잘 어울리는 직업군은 회계사, 사무관리자, 군인, 경찰관, 웹 개발자. 어, 근데 되게 놀라운 게 제 주변에 뷰티 쪽에 계신 분들이 지금 이 직업군에 있는 남성분과 <laughs> 결혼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특히 경찰관 분과 제 주변에는 결혼을 많이 해서 어떤 궁합적으로 잘 맞나? <laughs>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잠시. 그러면 엠비티아이에 어울리는, 이 직업군에 어울리는 hairstyle이 무엇이 있을까 지금부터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아, 이거 너무 억지로 끼워 맞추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저희가 아주 신중하게 데이터를 가지고 조사를 했습니다. 실제 미용실 현장에서 이 직업군을 가진 분들이 선호하는 hairstyle, 그리고 이 직업군이 가장 조금 더 잘 어울리는, 사람에게도 성격이 있듯이 패션과 그런 뷰티에도 성격을 갖고 있거든요. 그 사람이 표현하고 싶어하는 그런 무드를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요. 그럼 본격적으로 <laughs> 들어가서 기장별로 어울리는 헤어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slick cut이에요. 아이에스티제이는 현실 감각이 굉장히 뛰어난 편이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현실적으로 <laughs> 가장 사랑받고 있는 slick cut, 좀 신뢰감도 주고 현실 감각적인 그런 부분들도 잘 표현해주는 머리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유행을 떠나서 유행하는 헤어이기도 하지만 한번 시도해보시면 직업군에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부분이고요. 미디움 헤어를 볼게요. 이런 클래식한 이런 비드 펌 스타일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비드펌은 테크닉 자체가 좀 계획적이고 구조적인 룩이고요. 그리고 신뢰감을 많이 주는 룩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회계사, 사무관리사, 군인, 경찰관 이런 모든 직업군에서 두루두루 잘 어울리고, 그리고 실제 업무를 했을 때 손질도 굉장히 쉬운 헤어스타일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되게 재밌는 건요, 실제로 이 직업군을 가진 분들이 제일 선호하는 머리가 비드펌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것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단발기장으로 왔는데요. 단발기장은 모즈펌을 준비를 했어요. 모즈펌은 차홍에서 개발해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디자인 중에 하나인데, 신중하고 굉장히 지적인 인상을 주는 헤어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아이에스티제이의 그런 감성을 제일 많이 잘 표현한 스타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즈펌도 주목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숏헤어, 바로 짜자잔 여기 <laughs> 보이시는 리프 펌 스타일인데요. 아이에스티제이, 청렴 결백한 논리주의자에 있는 직업군 중에 회계사, 사무관리자, 군인, 경찰관, 웹개발자를 떠올려 보세요. 그분들이 숏헤어를 했을 때 가장 그 직업의 군의 무드를 되게 잘 살린 숏헤어 스타일이 바로 이 리프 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지적이지만 직관적이고 좀 신중한 인상도 주고, 그리고 뭔가 시크릿한 약간 내면을 감추고 있는 듯한 느낌도 <laughs> 살려주는 그런 헤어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준비했고요. 그리고 오늘은 굉장히 특별하게 아이에스티제이 남성분들을 위한 헤어스타일도 준비했어요. 바로 짜자잔! 보이컷과 테일러 펌입니다. 약간 소년스러운 느낌에서 좀 지적인 느낌 만들 때 보이컷 너무 좋고요. 직업군이 갖고 있는 그런 패션 룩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 데일리한 헤어고요. 그리고 테일러 펌 같은 경우는 어, 정말 너무너무 멋지죠? <laughs> 네, 남성미가 그리고 지적임과 세련됨, 직관적이고 신중하고 그리고 이런 매력적인 느낌도 굉장히 많은 헤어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남성분들도 한번 내가 아이에스티제이인데 머리 스타일을 결정하지 못하고 뭔가 나의 직업군과 나의 내면의 힘을 조금 더 밖으로 뿜뿜 <laughs> 내보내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이 스타일 두 가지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엠비티아이에 어울리는 아이에스티제이의 헤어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직업이라는 건 내 인생의 팔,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이 될 때까지 나의 삶에 모든 영향을 미치는 게 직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내가 갖고 있는 직업에 조금 더 매력을 더하고 싶거나 새로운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이런 머리 스타일도 한번 checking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즐거운 퀴즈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퀴즈를 도입을 했는데요. 짜자잔! 아이에스티제이에 어울리는 남성 헤어 제가 제안해드린 남성 헤어 두 가지는 무엇일까요? 한 달 동안 제가 지금 낸 질문에 답을 해주신 분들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께 픽스 볼륨 스프레이라고요. 차홍에서 정말 큰 사랑받는 볼륨 픽서거든요. 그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저희 퀴즈에 맞는 답들을 이렇게 달아주세요. 그러면 다음 편에 만나 뵙도록 하고요. 항상 네, 나를 사랑하고 아끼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